안녕하세요, 오덕포텐 BK입니다. 지난 저 BK는 KOBA 2022라는 방송 음향 장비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갑분리뷰는 그 KOBA 2022에 참여한 인터넷 방송 장비 업체로 잘 알려진 에버미디어라는 부스에서 제품 체험단 이벤트가 있길래 이렇게 신청해서 받은 제품입니다. 바로 에버미디어 PW313D 듀얼 웹캠인데요. 지금 이 영상도 그 듀얼 웹캠으로 촬영 중입니다. 근데 왜 듀얼 웹캠이냐고요? 짜자잔! 이렇게 하나의 웹캠 장비에 두 개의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정면인데 하나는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죠? 왜 그러냐면 잠시만요. 점점점점점 이렇게 다른 하나는 돌려서 뒤집을 수가 있어서 제 앞에 있는 것을 동시에 촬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에버미디어 PW313D 듀얼 웹캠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덕포텐 방송은 아래 스폰서의 제작 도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언박싱을 해보니 이렇게 듀얼 웹캠 본체와 웹캠용 삼각대 그리고 C타입 USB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듀얼 웹캠은 프라이버시 방지를 위한 렌즈 뚜껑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웹캠 밑부분에 삼각대를 꼽을 수 있는 홈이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 위에 얹을 수 있게 거치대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웹캠 렌즈를 이런 식으로 돌릴 수 있어서 앞뒤로 영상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웹캠 각각 옆에는 오디오를 수음할 수 있는 마이크도 달려 있습니다. 다음 삼각대와 웹캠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대 위의 나사를 웹캠 홈에 결합하고 삼각대 길이 조절 레바로 높이를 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C타입 USB 케이블로 웹캠을 컴퓨터나 노트북에 연결합니다. 일단 기존의 모니터에 있던 웹캠을 빼고 이 에버미디어 듀얼 웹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웹캠 USB를 PC에 연결하면 자동으로 에버미디어 어시스트 센트럴이라는 프로그램이 깔리게 되는데요. 프로그램을 가동시켜서 웹캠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추가로 업데이트될 패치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윈도우 제어판에 가셔서 장치 관리자를 클릭하면 카메라 부분에서 에버미디어 PW313D 왼쪽 오른쪽 웹캠이 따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케이블, 한 장비에 두 개의 웹캠 효과, 듀얼 웹캠이라는 이름이 딱 들어맞는 설정입니다. OBS에서 캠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소스 추가해서 비디오 캡처 장비 추가로 에버미디어 PW313D 왼쪽, 오른쪽 웹캠을 이렇게 따로따로 소스를 만들어서 두 개의 카메라 세팅을 하면 됩니다. 물론 오른쪽 웹캠은 이렇게 뒤집어서 나오기 때문에 제 앞에 있는 사물이나 사람을 촬영하려면 좀 전처럼 렌즈를 앞으로 돌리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에버미디어 PW313D 듀얼 웹캠을 리뷰해봤습니다. 사실 에버미디어 제품 체험단 제품이 3가지 정도 있었는데 이 듀얼 웹캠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저와 로딕의 라디오 콘텐츠를 이 듀얼 웹캠을 사용함으로써 1대1 대화 화면으로 라이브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언제 한번 이 듀얼 웹캠을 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할 그날을 기다리며 이만 갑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그리고 영상 SNS 공유, 여유가 되신다면 정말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